뇌경색으로 응급실에 도착했을 때 이 말 한마디를 하지 않으면 수백만 원의 치료비를 그대로 내야 할 수 있습니다. 뇌경색 진단 후 치료비의 80%까지 아낄 수 있는 충격적인 꿀팁, 응급 상황에서 생명과 돈을 모두 지키는 방법을 지금 공개합니다. 뇌경색 치료비의 80% 이상을 아낄 수 있는 마법의 키워드는 바로 산정특례입니다. 산정특례는 중증 질환으로 진료비 부담이 큰 환자에게 진료비의 본인 부담률을 낮춰주는 제도입니다. 뇌혈관 질환, 특히 뇌경색이나 뇌출혈로 확진되면 이 산정특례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응급실 도착 후 보호자는 반드시 의료진에게 뇌경색 또는 뇌출혈 환자, 산정특례 대상자입니다. 빠른 등록 부탁드립니다. 라고 말해야 합니다. 이 제도는 신청일로부터 적용되기 때문에 응급실 도착 직후 빠르게 신청해야 응급실 진료비와 입원, 초기 검사 비용까지 본인 부담률을 5에서 10% 수준으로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. 며칠 늦게 신청하면 그 사이 발생한 수백만 원의 비용을 환자가 부담해야 합니다. 산정특례는 최대 5년간 적용됩니다. 첫째, 진단 후 바로 신청하세요. 보통 입원 후 의료진이나 원무과에서 안내하지만 환자 상태가 급박할 때는 놓치기 쉬우므로 보호자가 적극적으로 요청해야 합니다. 둘째, 퇴원 후에도 적용되는지 확인하세요. 5년간 외래 진료나 재활치료 시에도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응급 상황에서는 생명뿐 아니라 경제적인 위험도 큽니다. 응급실에서 산정특례 세 글자를 잊지 마세요. 이 중요한 정보를 주변 소중한 사람들에게 공유하여 비싼 치료비 걱정을 덜어주세요.